어, 왜 들어왔어?
잠깐 쉬었다 나가려고요. 명장님 생신 케이크 만드시는 거예요?
준비해둬야지.
미국에서 온 첫 생일날 엄마가 만들어준 오색설기 케이크는 잊을 수가 없어요.
기억 안 나지? 이거 너 때문에 만들기 시작한 거야. 어릴 때 크림케이크 한번 먹어보고는 자꾸 사달라고 울잖아. 아무리 맛있는 걸 만들어줘도 계속 울기만 해서 그때 이 오색설기로 케이크 모양을 만들어줬더니 그제서야 울음을 그치더라.
그랬구나. 근데 왜 확률을 쓰세요? 꿀로 하시면 더 편할 텐데.
너무 달면 싫어했었어, 너. 감이나 확률로 은은하게 맛을 내야지.
설마요.
진짜야. 쬐끄만 게 얼마나 입맛이 까다로웠게. <laughs>
케이크 먹겠다고 하루 종일 울던 건 기억나요.
진짜 그걸 기억해?
하인주가 좋아하는 것, 오색설기 떡케이크, 감자, 단호박, 흰우유. 하, 무슨 애 입맛이래. 어릴 때 속썩인 일. 선명장님 고무신에 모래 넣기. 종일 재하 오빠 쫓아다니기. 한 번 울면 몇 시간이고 계속 울어서 아무도 못 말림. 울보였구나 너. 재하 오빠의 하모니카 연주를 좋아함.
어떻게 잊어요.
동화책 읽기보다 요리책 그림 보는 걸 더 좋아하고
얼마나 많이 공부했는데. 인주가 되고 싶어서.
동화책 읽기보단 요리책 그림 보는 걸 더 좋아하고
진짜 하인주가 되고 싶어서.
재밌어? 감자, 단호박, 흰우유.
팀장님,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.
아, 수고했어.
너 늦지 마 내일. 선배, 오랜만에 응? 한 잔?
난 바쁘다. 니들끼리 가라.
요즘 선배 걸음걸음이 얼마나 수상한지 모르시죠?
요즘 네 보고서가 얼마나 엉망인지 모르지. 음. 야, 우리 할머니는 나 퇴근했다 그래. 어?
예, 최자 팀장님 자리입니다.
팀장 바꿔.
어르신, 팀장님은 이미...
퇴근했다고 그러라지? 지금 당장 밑으로 내려오라 그래.
뭐라 그러죠?
팀장님 저 무서워요.